안녕하세요. 월드미스 유니버시티 지수회 회장 유지은입니다. WMU 쇼핑몰 오픈을 축하드리고요. 날로 번창하는 그런 쇼핑몰이 되도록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Hello everyone, my family from WMU is opening a new store and I cannot be more happy to all of them. Congratulations to all the team from Barcelona and I really hope to see you very soon.
안녕하세요. 월드미스 유니버시티 32기 한국대표 송찬미입니다. WMU 큐레이션몰 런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모두가 쉽게 쓸 수 있고 믿고 살 수 있는 플랫폼으로 승승장구하시기를 바랍니다. 축하합니다.
안녕하세요. 월드미스 유니버시티 25기 박샘입니다. WMU몰 런칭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 늘 응원할게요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월드미스 유니버시티 27기 SBS 울산방송 아나운서 장수정입니다. WMU 큐레이션몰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정말 좋은 제품들 많이 판매할 텐데요. 여러분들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고요. 코로나19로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드신데 저희 함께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WMU 화이팅! 여러분들도 화이팅입니다.
안녕하세요. 월드미스 유니버시티 32기 지 한민희입니다. WMU 큐레이션몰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글로벌 시대에 걸맞는 worldwide한 플랫폼으로 성장하기를 기원합니다. 앞으로도 많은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